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초창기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고 자리 잡은 사람들이 우리들 주변에서 건재하다 못해 세력과 파벌로 정치와 사회를 움직이고 조성하고 있다면 한국 사회의 청렴과 책임은 사라져버린 것이죠. 한국 사회의 직장이라는 개념 속에는 대통령실, 국회, 국방부, 국가기관 등 일 급 보안시설도 있지요. 사차원 생활이란 한국 사회의 누구에게나 피해를 줄 수 있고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일 급 보안시설의 사람들도 초창기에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였다면 불이익을 받았을 겁니다. 한국 사회의 가정, 학교, 직장의 주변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이용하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잘못된 것을 말해주고 가로막는 소수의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사차원 생활을 이용하고 사용하는 세력과 파벌은 부당한 요구를 하는 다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치, 선거, 종교 등 또는 사리사욕으로 부당한 요구를 하는 것이지요. 물론 가정, 학교, 직장 등의 주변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집산한다면 세력과 파벌의 사람들은 소수에 불과하지요. 우리들은 가정, 학교, 직장 등의 주변에서 자리 잡은 세력과 파벌의 다수를 각자의 환경 속에서 대략은 알고 있지만 모른 척하고 살아갑니다. 가정, 학교, 직장 등의 독립적인 환경에서는 각자가 대략은 알고 있더라도 한국 사회가 이들을 모를 뿐이지요. 혹자는 일 급 보안시설에서 사차원 생활을 하는 세력과 파벌의 사람들이 국가적이고 사회적으로 하는 환경이라고 하면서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과는 전혀 다르다고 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할 수밖에 없다고 종용하였거나 그들을 사라지게 하였다면 국가적이고 사회적으로 하는 환경은 형편없는 것이지요. 국가적이고 사회적으로 말할 수 있다면 솔선수범이 필요합니다. 사차원 생활의 잘못된 고정관념으로 귀신과 조현병으로 말하더라도 한국 사회가 폐쇄적인 환경이 아닌 개방적인 환경으로 변하였다는 것을 유념해야지요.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의 상황조차도 귀신과 조현병으로 덮어주는 환경 속에서 한국 사회는 곳곳에서 일어나는 개방적인 모습으로 변하였다는 것입니다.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면서 귀신과 조현병이라고 이용하더라도 국가적이고 사회적으로 사차원 생활을 겪어가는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한국민이 일상 속에서 사차원 생활을 보호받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이지요. 국가적이고 사회적으로 사차원 생활을 경험하는 상황 속에서 암묵적으로 방어하고 사용하는 환경으로 변하였다면 일반 국민도 마찬가지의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청렴과 책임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사차원 생활을 뭐라고 말할지라도 사람들이 방어하고 사용하고 있다고 한다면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는 상황을 가로막아주는 청렴과 책임의 솔선수범이 있어야 하지요. 소윤섭의 팟캐스트는 공식적인 대처를 바라지만 비공식적이라도 솔선수범의 사차원 생활을 이루어 놓아야 합니다. 국가적이고 사회적으로 살아가는 사차원 생활의 환경조차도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이 자리 잡게 된다면 한국 사회는 오늘날처럼 무너지게 됩니다. 한국 사회의 오늘날은 진보와 보수의 권력 선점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민의 청렴과 책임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 속에서 우리들 주변에서 사라져버린 한국민의 청렴과 책임을 회복시켜야만 오늘날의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의 한국 사회를 해결할 수 있지요. 사차원 생활은 금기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삶의 하나일 뿐이지만 사회적으로 확산된 것이지요. 사차원 생활을 관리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사차원 생활을 눈가리고 아웅하고 살아가면서 암묵적으로 덮어놓기만 한다면 국정운영도 사회운영도 엉망이 되는 것이지요. 사차원 생활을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바로잡는다면 수천 년의 무속신앙에서 피눈물로 살아왔던 수많은 국민들과 앞으로 발생하는 수많은 후손들의 삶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이비 종교단체의 피눈물의 삶으로 체념하고 살아가는 수많은 국민들과 앞으로 발생하는 수많은 후손들의 삶을 바꿔줄 수 있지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확산 속에서 사라져버린 한국민의 청렴과 책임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사용 속에서 조현병으로 건강을 잃은 수많은 사람들과 가족들의 삶도 되찾아줄 수 있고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조현병의 환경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지요. 사차원 생활은 딴 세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있는 것이지요. 정부와 사회가 국민을 위해서라면 사차원 생활의 삶도 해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정부와 사회가 솔선수범으로 앞장서준다면 국민과 후손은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이 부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